안녕하세요. 보미네일입니다. 봄이가 아니고 보미. 순수 우리말로 봄이라는 뜻은 마음이라는 뜻이래요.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한다 라는 뜻에서 보미네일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. 지금 제 손에 있는 거는 카누 콘팁으로, 카누 콘팁이 아니지, 그냥 카누 일반 팁으로 연장을 했던 손인데 아트를 그렸어요. 저는 참고로 그리는 걸 좋아해요. 그린 건데 이거를 쏙오프하고 카누 콘팁을 연장을 한 다음에 아트를 할 거예요. 그럼 시작할게요. 그러면 드릴로 사용을 해서 쏙오프하고 콘팁 연장까지 해서 오겠습니다.